오늘은 제가 본가에 갈 거예요. 오랜만에 시간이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본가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한 세 달, 네 달 만에 가는 것 같아요. 얼른 출발해볼까요? <laughs> 고! 오늘의 패션은 린넨, 린넨입니다. 따란! 린넨이에요. 일단 동대문에 갔다가 본가로 넘어갈 거예요. 동대문에 일이 생겨가지고 들렸다가 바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동대문 도착했습니다. 주문 들어온 것 좀 챙겨갈게요. 목걸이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요거 살 겁니다. 아, 머리핀 진짜 많이 나왔다.
어, 머리빗 많이 나왔어.
장난 아니다. 저도 했어요.
봐봐. 어, 이쁘네. 잘 어울리네.
<laughs> 여기서 한 거.
그러니까 잘 어울리네. 찰떡이네.
아, 응, 찍, 찍긴 해야 돼요, 이제.
사진도 이쁘게 나와.
자개도 나왔더만요.
모든 게 이렇게 힘든 거야.
그니까.
그만.
빨리 갈게요.
도망가서
도망가봐요. 이제 제품 다 떼가지고, 어, 집에 갈 거예요. 배송은 내일 해야 돼가지고. 오늘은 제품만 떼고 이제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엄마 아빠 보고 볼 거예요. 이제 저녁 먹을 시간이 돼가지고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강인아, 인사 한 번만 해봐. <laughs> 어색해가지고. 이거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삼겹살.
돼지고기 삼겹살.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아빠가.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아빠, 빨리 아.
왜, 뭐 먹어? 아, 이거.
자. 아, 잘 먹겠습니다.
뭐 먹어?
고기.
고기 잘 익었다, 야.
아, 진짜 맛있다. 좀.
응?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다 오징어라고 그래.
다 오징 다 오징어 다 오징어.
응.
왜 오징어라고 표현하지?
못생겼어.
그럼 뭐라 표현할까?
아, 못생긴 오징어 못생긴 거야?
응, 오징어 잘생겼어?
오징어 얼마나 맛있는데?
그럼 징징이가 잘생겼어요?
내 누나 이뻐?
내가 봤을 때.
이뻐 누나?
그걸 강조해, 그거를.
<laughs> 이쁘다고 한마디만 해줘.
왜 이렇게 물어봐? 했잖아.
끄덕끄덕 말고.
그 영상에 들어가고.
집에 거의 다 와갑니다. 부모님이랑 식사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딴따단 따단 따단 따단. 그림자 없어졌어. 오늘의 플레이리스트 오바님의 어떻게 지내. 음, 이제 갑시다. 여러분들 다음 화면이 쌩얼이어서 놀라셨죠? 지금 씻고 나왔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왔고 비타민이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이거 비타민 아시나요? 이게 오쏘몰, 오쏘몰 비타민인데 요거 괜찮더라고요. 이 피피엘이 아니고 요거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몇 개 선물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게 괜찮은 것 같아서 이쪽 비타민 좀 시켜 먹으려고요. 음. 자, 일하기 전에 지금 엄청 새벽인데 원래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엄청 새벽이라서 먹으면 안 되는데 요거 편의점에서 파는 김치말이국수 요거 먹어볼게요. 배가 고파요. 너무 새벽이어서 지금 배가 다 꺼졌어요. 짠! 보이시나요? 완성했습니다. 여기 계란도 들어있어요. 음! 상큼해. 방금 전에 택배는 다 싸고 보낼 거 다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는 좀 컴퓨터로 영상을 보거든요. 이렇게 먹을 때. 요즘에는 코미디 빅리그 그 뭐지? 부부이즈먼들 그거 보고 있어요. 음.
지난주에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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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거 됐어요?
로또 완전히
또 왜요? 우리 이혼해요?
와, 진짜 시원하다.